자, 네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썰, 우리 또 프로 질문러 로로로님께서 이제 질문을 주셨습니다. 네, 질문 사연을 보내주신 로로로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질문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한국 사람들이 얘기할 때 자랑질 비교 뒷담화하는 이유. 음, 음, 보통 친구끼리 이런 경우 많죠. 보통. 보통은 뭐 친구나 아니면 뭐 동창회나 결혼식 자리에서 만났을 때 어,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꼭 저렇게 예, 뭐 자랑질, 비교질, 아니면 누구 자리 없으면 예, 뒷담화 예, 하는 경우가 많죠. 예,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런 거죠. 여러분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막 결혼식 때 친구 다 왔는데 누구 안 왔잖아요. 안 오면 그 사람 뒷담화 대상이 되죠. 뭐 누구 돌잔치 때 안 왔어요. 안 오면 그 사람 어떻게 됩니까? 무지하게 까이죠. 아니면 뭐 결혼식이라 뭐 가면 뭐 너 집 막 근황 물어보자. 너 요즘 뭐 하는데? 뭐 하면 먹고 사는데? 아니면 일부러 뭐 시계 같은 거 비싼 거 차고 옷도 좀 비싼 거 입고 차도 일부러 때 빼고 광내 가지고 오잖아요. 예, 자랑 비교하려고. 이건 뭐 남녀노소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예, 여자도 하지만 남자도 못지 않습니다. 남자들끼리 있을 때도. 왜 이렇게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할 때 자랑 비교 뒷담화를 서슴지 않는 걸까? 여러분들은 어디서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무슨 이유 때문에 이렇게 사람들이 어, 이런 거에 이제 이야기를 서로 핀다고 생각하십니까? 뭐 이런 얘기 해봐야 뭐 남는 게 하나도 없는데, 뭐 제 입장은 그렇거든요. 뭐 이거, 이거 해가지고 뭐 누구 이긴다고 해서 내가 거기서 뭐, 어, 말싸움에서 이긴다고 해서 뭐 자랑 더 많이 했다고 해서 뭐 내한테 뭐 돈이 떨어진다거나 아니면 회사에 승진하거나 뭐 그런 거 전혀 없거든요. 또 왜 그런 걸까? 어, 제가 생각해 봤을 때는요, 그냥 이겁니다. 한국 사람들은 네, 무시받는 걸 네, 본능적으로 싫어합니다.
예. 왜 자랑하고, 왜 자랑할 것도 아닌데 자랑하고, 왜 자꾸 비교하고 뒷담화할까요? 앞에서 얘기하고 왜 뒤에서 얘기할까? 앞에서 얘기하면 무시받으니까. 어. 무시 안 받으려고. 왜냐? 한국 사람들은 내가 봤을 때는 이 조직 문화에서 그렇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뭔가 누군가한테 꿀리는 거, 누구한테 숙이는 거, 누구한테 어, 지는 거를 정말 싫어합니다. 특히 남자들, 여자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일부러 뭐 중요한 자리 가면 더 꾸미고 없어도 있는 척하고, 없으면 누구한테 빌려서라도 가져와가지고 있는 척을 하죠. 꿀리기 싫어가지고, 무시받기 싫어가지고. 원어플님 공감하십니까 이거? 원어플님 공감하시겠네. 만약에 뭐 원어플이 나온 학교 출신들은 또 잘 나간 사람도 많으니까, 잘된 사람도 많으니까 만나면 저거 서슴지 않겠네요. 근데 원어플님도 거기 가면 이제 무시받으면 안 되니까, 꿀리면 안 되니까 나름 준비를 해서 가겠죠. 물론 요즘 같은 시국에는 또 사람도 만나기 힘들지만 오히려 학군이 좀 높은 곳일수록, 네, 높은 곳일수록 이런 성향이 좀 더 강합니다. 이게 뭐 그러니까 친구끼리도 마찬가지인데 참 편하게 보면 좋겠는데 편하게 보기 힘들어요. 편하게 보기가. 왜냐하면 자랑 비교질 하니까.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겨-, 결혼식장 뭐 경조사 가기 싫은 게 저런 사람도 꼭 있으니까, 자랑 비교질 하는 사람들이. 동창회 가도 저런 사람도 꼭 있으니까. 이상하게 한국 사람도 모임만 가면 저런 사람들 꼭 있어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꼭 자리에 앉으면 한두 명 꼭 저런 사람이 있어요. 자랑질 비교질 해가지고 주변 사이를 갈아, 갈라놓다거나 괜히 기분 나쁘게 한 사람들, 주눅들게 만드는 사람들. 두 번째는 뭐냐 하면, 음, 한국 사람들이 예, 기본적으로 저 비교, 자랑질, 예, 뒷담화가 그냥 몸에 배어 있습니다. 예, 배어 있어요. 이게. 그냥 이게 그냥 몸에 딱 체득되어 있습니다. 비교, 자랑, 뒷담화. 예. 그래서 어딜 가든 이런 사람이 있는 거예요. 어딜 가든.
네, 어딜 가든 사람 많은 데면 다 있어. 사람 많은 데면 자랑, 비교, 뒷담화 다 있어요. 여러분이 가는 모임만 있는 게 아니라 다 있어요, 다. 왜 근데 이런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는데 왜 있을까? 가만 생각해보면 그냥 한국 사회에서 내가 보면 이런 사람이 없었던 적을 없었던 적을 봤던 기억이 별로 없어요. 다 있었던 것 같아. 회사건 조직이건 간에 어떤 조직을 형성하는 데는. 네. 드라마도 있고 뭐 유튜브도 있고 다 있어요. 왜 있을까? 그냥 한국 사람 몸에 딱 들어가 있어요. 비교, 자랑질, 뒷담화가 그냥 몸에 딱 체득돼 있어요. 그냥 그냥 신체 일부예요. 신체 일부. 신체 일부입니다. 저걸 없애려면 살을 드러내야 돼요. 절개술을 해야 됩니다. 끄집어내야 돼요. 아니면 다시 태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한국 땅에서 태어나지 않을 수밖에 없어. 한국 땅에서 태어난 이상 이걸 피할 수가 없어. 다 몸 배어있기 때문에. 네. 이해가 됩니까? 제가 하는 말이 이해가 되시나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어, 세 번째는요. 이 말 들으면 여러분들 기분 나쁠 수도 있는데 한국 사람들 상당수가 자존감이 약하기 때문에, 자존감이 낮기 때문에, 사실 가장 큰 이유는 이겁니다. 저는 한국 사람들 자존감이 낮다고 생각합니다. 이 얘기 들으면 아마 기분 나쁘거나 네가 뭔데 우리 무시하는 거야, 네가 뭔데 우리의 자존감을 높다 낮다 평가하는 거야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자존감이 높으면 굳이 저런 얘기 꺼낼까요? 저거 얘기해서 얻는 것도 하나도 없는데 뭐 그래 그 자리에서 내가 어떻게 뭐 이기려고 거기서 우위를 점하려고 뭐 그렇게 피곤하게 삽니까? 안 그렇습니까? 저렇게 자랑 비교 뒷담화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피곤한 거 아니에요? 굳이 저렇게 안 해도 뭐 사람들 만나고 한 지장 없잖아요. 꼭 저렇게 하려고 혈안이 돼 있잖아요. 저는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사람들 자존감이 낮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자기 자신보다 항상 상대방 의식을 하잖아요. 자랑 비교 뒷담화가 상대방 의식을 해야 할 수 있는 거예요. 의식을 해야. 신경을 써야 할 수 있는 거예요. 상대방 신경 안 쓰면 누가 어떻게 살든 관심도 없고 누가 어떻게 돼서 신경 안 쓰고 자랑도 안 합니다. 그냥 내 있는 모습 그대로 보여주는 거예요. 이 말 들으면 좀 약간 발끈한 사람들도 분명히 계실 거고, 그리고 난 아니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아니라고 얘기하는 본인이 당신이 맞아요. 당신이 자존감이 낮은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 기본적으로 자존심이 낮다는 게 인정해야 돼요. 왠지 아십니까? 우리나라 사람들 상대방한테 극도로 신경을 많이 쓰고 에너지도 많이 쓰고 돈도 많이 써요. 예를 들어서 그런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뭐 운동하고 하는 이유가 내 건강을 위해서, 내가 좀 성숙하기 위해서, 어, 내 한계를 극복하고 싶어서 운동하는 게 아니라 상당수는 뭐 때문에 운동하는지 아십니까? 여자한테 먹히기 위해서 운동하는 거예요. 여자분들도 화장 진하게 하고 막 옷도 야하게 입고 왜 그런지 아세요? 자기가 정말 자존감 올라가서 내 멋스러움을 과시하기 위해서 가는 게 아니라 이거 하면 남자들이 잘 먹히니까. 이렇게 하면 여자들이, 남자들이 좀 청순하게 보니까, 예뻐, 예뻐 보이니까, 이런 스타일이 먹히니까. 아, 프리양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에 오셨네. 그래서 하는 겁니다. 그만큼 우리나라 사람들이 상대방 굉장히 의, 의식을 해요. 좀 집착에 가깝게. 그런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아니, 생각해보세요. 뭘 그렇게 에스엔에스를 상대방 에스엔에스 뭐 하는지 그렇게 집착을 해. 내 사는 것만 신경 쓰면 되지. 안 그래요? 내 백날 천날 그 사람 사는 거 신경 쓰고 뭐 그 사람 어떻게 살고 뭐 비교 자랑해봐야 나한테 떨어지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만약에 그게 동기부여가 되면 모르겠지만 동기부여 하나도 안 돼요. 저 비교 자랑질 뒷담화가 내 인생에 뭐 동기부여가 되고 성장 원동력이 되고 살아가는 이유가 되고 하는 게 없어요. 오히려 살아가는 이유를 없앱니다. 살아갈 수 없게 만들어요. 항상 주눅들게 만들고 항상 긴장하게 만들고 항상 스트레스 받게 만들어요. 보면 고민 사연들도 그런 게 많아요. 고민 사연들도 그런 게 많아. 뭐 내가 지금 백수인데 상대방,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볼까? 어떻게 보는 게 뭐가 중요해요? 내가 지금 일단 사, 살아남는 게 중요하죠. 어? 돈 없으면 없는 대로 살면 되지. 어? 없다고 해서 숙이고 살아야 돼요? 없다고 해서 내가 범죄자입니까? 숙이고 살게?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내가 돈 없고 뭐 좀 당장 뭐 일이 어렵고 하잖아요. 그러면 사람들한테 얼굴을 안 들이매요. 혹시나 내가 그 비교해서 후달릴까봐, 모임에서 망신살 뻗칠까봐, 아니면 거기에서 뒷담화 까일까봐. 안 좋은 얘기니까. 보통 뒷담화 얘기는 좋은 얘기보다는 안 좋은 얘기잖아요. 보통 뒷담화 내용이 그런 거잖아요. 누가 뭐 아는 사람이 뭔가 망했다거나 뭐 나쁜 일 당했다거나 보통 뭐 이혼, 이혼했다거나 헤어졌다 뭐 이런 얘기잖아. 여러분이 한 뒷담화 생각해보세요. 좋은 얘기 있습니까? 누가 좋은 얘기 뒷담화합니까? 보통 도, 뭐 뒷담화 같은 거 제가 언젠가 한번 엎어진다, 어, 저러다가 한번 깨진다, 뭐 이런 얘기 하잖아.
저는 뭐 남들이 뒷담화를 하거나 안 하거나 그렇게 신경 안 써요. 네, 신경 안 써. 나는 그렇게, 그렇게 생각합니다. 누가 나를 뒷담화 하던 간에 난 뒷담화 안 해야지. 뒷담화를 할 사람은 어차피 할 거니까. 내가 한다, 저 사람이 한다고 나도 덩달아 할 필요가 없다. 그럼 똑같은 사람 되는 거다. 우리나라 사람들 좀 그런 게 있어요. 주변에서 하면 나도 해도 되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해. 예를 들어서 만약에 어떤 누구한테 당신이 비교 자랑질 뒷담화를 평소에 습관적으로 하니까 자존감이 낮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이렇게 내가 얘기를 하잖아요. 딱 잡아서. 그러면 상대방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십니까? 아니 이거 나만 하는 게 아니라 주변 사람도 다 하는데, 그러니까 주변 사람도 다 자존감이 낮다고요. 우리나라 사람들 기본적으로 자존감이 낮다고. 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 항상 핑계대기 그런 거잖아. 만약에 오토바이 헬멧 안 쓰고 가는 걸 경찰이 잡았어요. 잡아가지고 과태료 범칙금 부과해요. 그러면 잡은 사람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아 이거 나만 하이브 안 쓰는 것도 저 보세요. 저게 다 하이브 안 쓰고 다니는데 왜, 나, 왜 나만 잡냐고. 아니 무단횡단 하는 사람 딱 잡아요. 아줌마 딱 잡아요. 무단횡단 하셨기 때문에 범칙금 부과하겠습니다. 딱 하잖아. 그럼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아 왜 하고 마는 사람한테 왜 나만 잡냐고. 왜 저만 잡습니까? 이렇게 따지잖아요. 그게 한국 사람이에요. 그게. 그게 한국 사람이야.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나한테 이렇게 반문합니다. 아 나만 뒷담화하는 것도 남 비교하는 것도 아닌데 왜 나 가지고 그러냐고. 왜 나만 자존감 낮냐고. 다른 사람 다 하는데 왜 이것만 가지고 자존감 낮다고 판단하냐고. 그냥 한국 사람 기본적으로 전부 다 저런 걸 기본적으로 깔고 있기 때문에 자존감이 다 낮은 거예요. 이거는. 비교, 자랑, 뒷담하고 있는데 자존감이 높을 리가 없어 이거는. 근데 이거를 이거를 한국 사람들이 상당수가 이걸 낮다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낮다고. 일반적인 생각하는, 그러니까 한국 사람, 한국 문화 중에 제가 잘못된 문화 중에 하나가 뭐냐. 한국 사람들은 좀 제가 보면 자꾸 뼈 때려 죄송합니다. 뭔가 나쁜 거, 불법도 있잖아요. 다수가 하면 합법이 되고 좋은 게 됩니다. 일반적인 게 돼요. 만약에 이 비교 자랑 뒷담화가 열 명 중에 한두 명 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저걸 절대 나쁜 거라 얘기하면 사람들이 전부 다 나쁜 거래. 근데 이거를 열 명 중에 여덟 명이 기본적으로 탑재를 하잖아요. 그럼 일반적인 게 되는 거야. 이 나쁜 거고 나쁜 거고 자존감 낮게 하는 거지만 그게 일반적으로 하는 거게 되는 거예요. 이상하지 않은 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상한 것도 다수가 하면 이상하지 않게 되는 게 이 한국 문화야. 나쁜 문화야 이건.
지금 제가 하는 말 이해가 됩니까? 좀 납득이 안 되는 사람 계실 텐데 아무튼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자존감이 낮으니까. 자존감이 뭐냐 하면 저번에 얘기했지만 스스로 자, 높일 좀, 느낄 감, 스스로를 높게 보는 마음. 스스로를 있는 그대로 보면 낮아질 리가 없는데 스스로 있는 그대로 누구한테 비쳤을 때 이걸 가지고 손가락질 받고 자꾸 상대방 신경 쓰고 하다 보니까 낮게 보다 보니까 어떻게든 자기보다 훨씬 올려치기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남자는 허세가 있는 거잖아. 원래 자기가 가진 능력치보다 훨씬 더 올려 부르잖아요. 망했는데 잘 된다고 얘기하고, 월급 이백 버는데 사백 번다 얘기하고, 중소기업인데 대기업 다닌다 얘기하고, 올려치기 하잖아요. 왜냐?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게 너무 두려워서. 낮으니까. 날 낮게 보니까. 한없이 낮게 보니까 어떻게든 올려치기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없어질 수 없어요. 한국 사람들이 자기 스스로 이게 자가 진단 안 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심각성을 인지하지 않는다면 안 없어지는 거예요. 요한님도 제가 얘기했으니까 알게 된 거지. 보통 이거를 사람들이 이상하다 왜 생각 안 하냐 하면 주변 사람들이 널리 이렇게 하니까, 쉽게 하니까, 너도 나도 하니까, 나만 뒷담화하는 게 아니라 뭐 웬만한 사람 다 뒷담화하니까, 비교도 다른 사람 다 하니까, 자랑도 다 웬만한 사람 다 하니까, 일반화 되니까 이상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나라 뭔가 일반화가 돼버리면 이상하지 않은 게 돼버려요. 이해가 됩니까, 여러분? 서울에서 그렇게 좁아 터진 데서 닭장같이 비싼 월세 내면 사는 것도 어? 다수가 서울 가면 이상하지 않는 거야. 이상하지 않는 거라니까요. 우리나라는 어떻게든 일반화 시켜버리면 이게 사람들이 이상하다 절대 생각을 안 해. 그래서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집단 문화가. 만약에 우리 스스로가 자존감 높았으면 거짓말도 안 했을 테고 허세도 안 부릴 테고 올려치기도 안 했겠죠. 그냥 있는 그대로 인정했겠죠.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는 것도 자존감 낮기 때문에 형성된 우리나라의 한국 사람 특유의 성향을 나타내는 속담이에요. 아니 무슨 땅 사는 게 뭐 배탈을 만드는 것도 아니고 속에 탈나게 만드는 것도 아닌데 왜 배가 아픈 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남이 잘 되는 게 꼴보기 싫다는 거죠. 그만큼 상대방 의식한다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은. 습관적으로.
거의 집착하듯이 의식하는 거예요. 왜냐? 그만큼 상당수가 자존감이 낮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로 분리할 수 있겠습니다. 무시받는 걸 본능적으로 싫어하고, 기본적으로 저 비교 자랑질 뒷담화가 몸에 배어있고, 상당수가 자존감이 낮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개개인이 이 심각성을 인지하지 않는다면 이 문제는 해결하기 힘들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게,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좀 개선을 했으면 좋겠어요. 이거 해서 남는 게 없어요. 남는 게 없어. 힘들 때에서 내 인생을 더 되돌아보고 내 인생에만 집중하는 거예요. 남들 사는 거 집중하지 말고. 남들 잘 사는 거 백날 천날 본다고 내 인생 채워지지 않아요. 절대로. 더 궁핍해져. 그렇기 때문에 남들 사는 거 집중하지 마시고 내 인생에 더 집중하시고 더 열정적으로 사시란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상으로 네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